마지막 그 집중력이 결국 승패를 가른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아무래도 평소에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사소한 부분이 경기의 승패를 좌지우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승패가 갈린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 허일영 선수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1, 2쿼터에 상대 림을 맹폭했던 허일영 선수고 오늘 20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리바운드도 8개를 따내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허일영. 사실 직전 경기 무득점 기록하면서 좀 아쉬움도 남았는데 오늘 경기 다시 부활하는 모습입니다.
네, 아무래도 오리온 같은 경우에는 허일영 선수의 득점이 가세가 돼야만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팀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자, 허일영 선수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승리 소감 일단 짧게 들어보죠.
오늘 중요한 경기였는데 지금 바로 뒤에 쫓아가 있잖아요.
<laughs>
그래도 오늘 이겨가지고 한시름 덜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직전 경기 때 무득점 기록하면서 좀 약간 마음고생도 좀 있었을 것 같은데 오늘 경기 다시 대폭발했습니다. 어떤 점이 좀 주요했다고 보십니까?
전 게임 때는 제가 컨디션이 되게 좋았거든요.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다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저한테 공을 끝까지 온 것도 없고 전체적으로 볼 흐름이 별로 안 좋았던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뭐 어쨌든 졌으니까요. 뭐 핑계 댈 거 없고요. 그래서 오늘 좀 더 감이 좋으니까 적극적으로 이제 했고, KT랑 할 때 감이 괜찮거든요. 그래서 좀 더 적극적으로 한 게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에는 허일영 선수 평소와 다르게 많은 움직임을 통해서 드리블도 많이 치면서 많은 슈팅을 가져갔습니다. 근데 좀 경기가 안 풀릴 때는 좀 서 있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좀 다른 생각을 갖고 나왔는지 좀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공이 자주 안 오면 저도 모르게 서 있는 습관이 돼가지고요. 좀 더 공 쪽으로 적극적으로 이제 받으러 갔고, 저도 좀 더 적극적으로 임했던 게 오늘 좋은 플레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1, 2쿼터 때 사실 팀 분위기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10점 이상 앞서 나가다가 3쿼터에 좀 추격을 허용했잖아요. 그때 뭐 작전 타임도 있었고 좀 어떤 점을 좀 신경 쓰면서 그때부터 경기를 풀어 나가려고 했었나요?
아무래도 저희가 시즌 시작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지금 그게 단점인 것 같아요. 좀 점수차가 벌어지면 안일하게 생각하고 좀 수비나 뭐 이런 걸 기본적인 걸 등한시해가지고 좀 따라잡히는 경향이 있는데, 후반 들어올 때는 0대 0으로 시작하자고 얘기했고 좀 더 밀리지 말고 하자고 얘기했는데, 그래도 결과는 뭐 어쨌든 이겼으니까요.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경기 저희가 중계 준비하면서 양팀 가장 큰 화두 가운데 하나가 주전 선수들의 출전 시간이었거든요. 허일영 선수도 굉장히 많은 출전 시간을 지금 소화를 하고 있잖아요.
네.
이런 부분이 좀 체력적인 부담으로 다가온다거나 하지는 않는지 궁금합니다.
안 힘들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저도 이제 나이가 있고 한데 아무래도 잘 먹고 잘 쉬어가지고 항상 게임 때 모든 걸 쏟아 부으려고, 네, 잘 먹고 잘 쉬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요령 같은 것도 많이 생겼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6라운드니까 최대한 휴식을 많이 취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지금 잠시 그 화면에 나갔었는데 경기 끝나고 강을준 감독이랑 이렇게 꼭 끌어안는 모습이 포착이 됐거든요. 그때 어떤 이야기 좀 주고받던데 어떤 이야기 좀 주고받았습니까?
<laughs> 감독님께서 칭찬해 주셨어요.
<laughs>
오펜스 리바운드 들어가서 그거 하나가 되게 컸다고 얘기해 주시니까 뭐 저도 기분 좋고요. 뭐 또 팀도 이겨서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좀 강을준 감독과 이제 그런 훈훈한 장면도 연출이 됐잖아요. 강을준 감독에게 한마디 하시죠. <laughs> 감독님께.
감독님 지금 6라운드 이제 중요한 시기인데 제가 이제 밑에 후배들, 팀 선수들 잘 추스려가지고 잘 할 테니까요. 조금만 걱정 더시고 부담 안 가질 수 있게끔 저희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힘내십시오.
네.